오어사, 신라시대에 창건한 곳으로 알려져 있으며 포항의 명산이라고 불리우는 운제산 기슭에 자리 잡고 있다. <coughs> 종의 표면에는 보살 모양의 천의 자락을 휘날리는 비천상을 비롯해서 섬세하고 아름다운 문양이 새겨져 있다. 일타에 1,000원. 운제산 기슭에 자리 잡은 오어사에 왔습니다. 원효대사의 삿갓이 보관되어 있는 사찰이라고 불리며 요즘 같은 가을이며 단풍 구경하러 많은 분들이 찾아오는 곳입니다. 여기가. 와, 다요. 산 굉장하네. 신발 벗고.
오어사는 보물 제1280호 오어사 동종을 보유한 사찰이며 오어사는 문화재 보호를 받는 사찰입니다. 이곳은 신라 불교의 두 대사인 원효대사와 의상대사가 수행하던 사찰이라서 원효대사에 얽힌 설화가 곳곳에 스며 있네요. 대웅전의 건축물도 아름다운데요. 자세히 보면 건축물의 문양이 섬세하고 아름답게 새겨져 있습니다. 오어사 대웅전. 포항 오어사 대웅전은 오어사의 중심 법당으로 조선 영조 17년 1742년에 고쳐 지은 것이다. 오어사는 신라 진평왕 때 세운 절로 처음에는 형사사라 불렀다. 이후에 신라 고성 원효와 혜공이 얽힌 설화로 오어사로 불렀다. 아, 진짜 이 건축물이 특이하다. 문, 그것도 그렇고. 대웅전 법당 안입니다.
대웅전 건축물이 하나하나 살펴보니 참 특이하다. 한 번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오어사에는 동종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종의 표면에는 보살 모양의 천의 자락을 휘날리는 비천상을 비롯해서, 잘 보이나? 섬세하게 아름다운 문양이 새겨져 있다. 아, 이거 한번 보자. 이거 안 보이네. 일타 치고 소원성취 빌었습니다. 주차장에서 바라본 운제산 오어사.